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에 대한 사고조사가 한창인 가운데 기밀에 부쳐져야 할 조종실 음성기록장치 CVR 내용 일부가 언론에 공개됐습니다. 케이비에스 원티비 시사기획 창이 최근 방영한 이일일육 편 추적보고서 이 부 치즈의 경고 탑승객 생존 조건에는 조류 충돌 직전 조종사들의 녹취록이 담긴 CVR 내용 일부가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내용에는 오전 여덟 시 오십팔 분 십일 초 조종사가 새가 너무 많지만 최대한 붙이겠다. 곧이어 조종사는 도저히 안 되겠다 복행한다. 오전 여덟 시 오십팔 분 이십육 초 퍽이라는 메시지가 내레이션을 통해 묘사됐습니다. 두 시간대는 앞선 일월 사조위가 공개한 예비보고서에는 없는 내용들입니다. 예비보고서에는 조류 충돌 시점을 분석하고 있다고만 적시했습니다. 사조위가 사고 원인 등을 담은 최종 보고서를 발표하기 전까지 씨비알이 외부에 공개가 되지 않는 것은 사고조사의 객관성을 확보하기 위함입니다.
공시적으로 발표되기 전에 어떤 일부 기록장치, 에프디알이든 씨브이알이든 어느 부분이든지 이게 에, 뭐 유출이 됐다 하는 부분들은 잘못해서는 사고에 대한 정확한 규명에 에, 왜곡을 가져올 수 있고 그.
CVR 유출 관련해 사조위 관계자는 방송을 보고 CVR 내용 일부가 공개된 것을 알았다면서 사조위와 사조위 관계기관에서 나간 것은 아니다. 내부적으로 내용이 어떻게 바깥으로 흘러갔는지를 조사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뉴스토마토 오세은입니다.